어, 일단 동국대학교가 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학교인데 제가 또 입학하게 돼서 너무 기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어, 그리고 또 오랜만에 어, 신입생분들도 같이 보고 이렇게 입학식을 맞으니까 너무 어, 뜻깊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 그 뭐지? 일단 다들 열정이랑 뭐 분위기가 너무 좋아 보여서 제가 감명 받았고요. <laughs> 또 앞으로 저도 저런 활동을 어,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가짐을 갖고 있습니다.
I'm on the next level. 뜨거운 열기를 뿜뿜하고 있는 이곳. 이천이십이 학년도 동국대학교에 입학한 새내기 아코드를 환영하는 대축제의 장, 입학식 현장입니다. 절도 있는 동작, 화려한 댄스, 연극학부의 공연에 열중하고 있는 귀여운 신입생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화려한 조명이 무대 위를 감싸기까지 사십팔 시간을 묻습니다.
좀 완료돼야 되기 때문에 입학식 참여를 할 수 있도록 안내가 된 상황.
조금은 엄숙한 공기의 이곳, 동국대학교 서울캠퍼스 중앙도서관 삼 층에서는 신입생 입학식에 대한 회의가 한창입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일반적인 어떤 행사로 진행이 되는데 수별로 이제 지원 인력을 이번에 이제 지원을 해주시고 하고 어, 학생들이 또 같이 볼 수 있고 관련 참석자에 대한 큐알코드를 채워졌는데 큐알코드 다음 주 화요일 날 있을 이제 입학식까지 과거 이 년 동안 이 년 가까이 비대면으로 수업을 하고 라고 하고 그 계획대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어요.
코로나 인연으로 지칠 대로 지친 와중에서도 고단한 수험 생활을 마치고 입시를 끝낸 신입생들에게 활기를 불어넣기 위한 대기회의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입학식 당일 그 누구보다 기대하고 올 신입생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해 꼼꼼히 회의안을 읽어보고 열성적으로 회의에 참여하는 교직원분들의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그래서 이백이십육 명이 입학식에 직접 참석을 하겠다라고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화요일 날 최종 확정이 되는 월요일 오전입니다.
축제가 주는 즐거움과 활기 넘치는 분위기도 중요하지만 학생들의 안전도 중요한 만큼 코로나십구 방역을 강조, 또 강조하는 당부도 있었습니다. 이른 아침, 분주히 중강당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겨울 아침의 낮은 기온에도 무거운 전광판에 큰 충격이 가지 않도록 조심히 조심히 옮기다 보니 이마와 등에서는 어느새 땀이 송골송골 맺히다 못해 흐르고 있었습니다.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무거워 보이는 전광판 여러 개를 부지런히 왔다 갔다 하며 옮기고 나서야 행사 진행 상황을 볼 수 있는 큰 전광판이 완성됐습니다. 무대를 더욱 완벽히 빛내줄 조명도 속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조명장치를 옮기는 작업도 전광판을 옮기는 작업 못지않게 고된데요. 몸체는 철로 되어 있어 단단하고 무겁지만 빛을 내는 부분은 유리처럼 깨지기 쉬워 조심히 바닥에 내려놓아야 하기 때문이죠. 무대 위로 꺼내진 조명은 다시 한번 무대 위에 고정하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혹여나 멋진 공연 중 조명장치가 떨어져선 안 되기 때문에 아주 심혈을 기울이는 작업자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조명장치를 고정시킨 후에 실제 무대 위로 올려보고 있습니다. 작업자들의 고생 끝에 화려하면서도 안전한 무대 장치가 완성되었네요.
무대 장치 설치 이전의 무대 기획, 그리고 무대 장치가 잘 작동하는지 점검하는 이 일련의 과정을 총관리하는 감독님, 감독님께 이번 신입생 입학식의 무대의 의미를 물어보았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학식은 따로 또 같이라는 주제로 진행이 되는데요. 어, 말 그대로 각 단과대별로 개별적인 공간에서 따로 모여서 진행이 되지만 그 단과대가 한 온라인 장소에 모여서 진행이 되는 형식입니다. 어, 이 주제에 맞게 중강당에서는 온라인으로 연결할 수 있는 무대와 장비들이 설치됩니다.
따로 또 같이라는 입학식 주제는 마치 고등학생 때 공부했던 시에서나 볼 법한 소리 없는 아우성, 아름다운 이별같이 역설법을 떠올리게 했는데요. 감독님의 말씀과 무대 준비 과정을 보니 왜 이러한 제목이 붙었는지도 알 수 있었습니다. 열네 개의 단과대와 중강당에서 각 단과대에 소속한 신입생들이 모두 함께 동시에 중강당에서의 입학식을 공유하고 있으니 비록 코로나 방역을 위해 제각기 따로 떨어져 있지만 같은 무대를 즐기고 있고 동국대학교에 온 것을 축하하는 입학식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었죠. 무대 위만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 그에 비해 많은 관심을 받지 못하는 무대 뒤에서만 일하는 건 마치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노력을 하는 것 같아 허무감이 들 법도 한데 어떤 것들이 감독님을 비롯한 무대 디렉터들로 하여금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느끼고 정진할 수 있게 하는 걸까요?
행사를 기획하고 연출하는 입장에서는 음, 누가 그 무대의 주인공이고 누가 기억이 각인되는지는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사고 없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행사에 참여한 사람들이 어, 만족하는 무대가 더 중요합니다. 어, 축구 경기에 비유하자면 누가 골을 넣었는지보다 전체적인 흐름과 승리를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참여자가 유명 연예인 혹은 인상 깊었던 프로그램이 기억에 남아서 음, 그 행사를 기억한다면 그 자체로 저희한테는 승리인 셈이죠. 네. 이런 부분에서 큰 자부심과 보람을 얻습니다.
늘 무대 위에 집중하는 우리의 시선이 닿지 않는 무대 뒤에서도 그림자처럼 묵묵히 제 일을 하는 이분들이 있었기에 우리는 하나의 완벽한 무대를 보고 모두 다 함께 승리감을, 만족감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이제 준비하면서 이렇게 문제 없이 잘 진행이 되고 또 이제 행사를 참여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행사가 문제 없이 진행이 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만족을 하셨다면 저희는 충분히 자부심을 얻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
지금 무슨 작업하시는지 한 번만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네, 행사에, 행사에 필요한 음원 작업, 음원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소리 제일 잘 나오게. 감사합니다.
지금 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은 지금 카메라를 통해서 유튜브 송출을 하기 위한 지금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가 이제 세팅이 되어 있고 저희 뒤에서 이제 카메라를 조정하면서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뭐 이런 식으로 그 송출을 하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단과대 학생들과 중강당 행사장을 연결해줄 특별 진행요원들도 만나보았는데요. 바로 동국대학교 교육방송국의 리포터들이었습니다.
아, 저는 우선 동국대학교 교육방송국의 아나운서 이나연이고요. 저는 현재 입학식에서 리포터로서 짧게 신입생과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준비 중이고, 현재는 그 리포터로서의 역할을 리허설을 통해서 연습하고 있는 중입니다.
리허설 도중 제작진을 향해 상큼한 미소를 보여주시는 리포터분도 만나봤습니다.
네, 우선 저는 DUBS 아나운서 육십삼 기 윤선민입니다. 저는 내일 바이오시스템 공학대학에서 리포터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서울 캠퍼스에서 리포터 역할을 연습 중입니다.
예술대를 나와 리허설이 한창 진행 중인 법과대에서도 리포터 한 분이 있었는데요.
아, 오늘 이제 내일 입학식이 있을 예정이어서 오늘 리허설을 하러 왔습니다. 어, 입학식 저는 못 해봤지만 또 올해는 이렇게 신입생들이 학교로 직접 와서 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 또 그 와중에 제가 이렇게 리포터로 역할을 다 할 수 있어서 너무 설레고 <laughs> 떨리기도 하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한 줌이라도 사라지면 금방 무너지는 모래성처럼 누구의 일이 누구보다 더 중요한지, 얼마나 빛나는지보다는 모두 다 함께 각자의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할 때 완벽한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무대 뒤의 시간은 무대 앞의 시간보다 훨씬 이르게 시작됩니다. 신입생 입학식이 시작되는 오후 두 시까지 남은 시간은 약 다섯 시간. 그 안에 모든 무대 시연 준비가 완벽히 이루어져야 하는 상황이죠. 무대 장비를 설치하고 점검을 하던 어제보다도 다들 더욱 숨죽여 작업에 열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장비팀과 무대 사이를 바쁘게 오가며 작업하시는 이분은 무대 위에서 행사가 매끄럽게 진행될 수 있도록 리허설을 총관리하시는 감독님이신데요. 직접 사회자처럼 멘팅을 하며 중계가 잘 되는지 확인하기도 하고 어느 순간 어떤 효과가 빵 터져줘야 사람들이 재미있을 수 있는지 행사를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주기도 했습니다. 때마침 동국대학교의 얼굴, 동국대학교의 꽃, 연극학부 학생들이 신입생들을 위한 뮤지컬 갈라쇼의 리허설을 하기 위해 이곳을 찾았는데요. 벌써부터 연예인 포스가 풀풀 풍기는 학생들 사이에서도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공연이 될지 피드백을 쉴 새 없이 내주시는 감독님은 마치 아낌없이 주는 나무 같았습니다. 동국대학교를 빛낸 사회인, 동국대학교 신문방송학과를 졸업하고 케이비에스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는 이정민 아나운서가 후배들을 응원하기 위해 직접 행사 사회를 보러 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이정민입니다. 어, 저는 구십구 학번이고요. 좀 부끄럽네요. <laughs> 저는 공이 학번하고 친했는데 <laughs> 이번에 이이 학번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너무 감회가 새롭고 그냥 젊은 그 자체로 우리 친구들 부럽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그야말로 에너지와 힘이 넘치는 것 같아서 이 친구들을 어떻게 하면 좀 도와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 먼저 드는 그런 나이가 된 것 같은데 어, 밝은 모습 볼 수 있어서 기쁘고요. 또 입학식에 함께 할 수 있다니 더욱더 기쁩니다. 어, 대학생활 무엇보다도 짧아요. 그러니까 재미있게 즐겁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스태프 여러분들이 사실 저, 제가 오기 전까지 수십 번의 리허설, 그다음에 준비를 마치신 후에 제가 와서 마지막 리허설을 하다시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어, 너무 감사하다. 처음에 아무것도 없을 때 이분들이 다 만들어 놓으신 정말 밥상에 숟가락 하나 이렇게 딱 얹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감사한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능숙한 진행 솜씨로 무대 리허설을 빠르게 끝내는 모습 역시 베테랑이십니다. 단순히 말로 진행하는 것만이 아닌 현장의 스태프와 무대를 기획한 이들과 함께 때론 진중한 모습으로 때론 재미있게 농담을 던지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끌며 회의하기도 하고 어떤 멘팅이 조금 더 무대의 분위기를 달아오르게 해줄지 고민하는 그 모든 모습이 바로 우리 동국대학교 후배들이 배워야 할 직업인의 모습 아닐까요? 연습이라고 무엇 하나 허투루 하지 않는 이들이 보여줄 본무대는 얼마나 더욱 빛날지 기대가 됩니다. 긴긴 무대 리허설 시간도 어느새 빠르게 지나가고 무대가 시작되었는데요. 정말 여느 때와는 달랐던 입학식이 코로나로 지쳐있던 신입생들에게, 우리 동국대학교와 처음 만나게 된 신입생들에게 남들과는 다른 평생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으로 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저도 이제 일구학번으로 이제 처음으로 이제 회장을 맡게 돼서 이제 하는 자리인데 약간 떨리기도 하고 약간 이제 처음 본 신입생들한테 잘 이제 해주려고 이제 하다 보니 약간 많이 떨립니다. 이제 코로나 시기가 빨리 극복되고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어, 지금 코로나가 심해지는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도 비대면으로 하게 진행하게 될까봐 얼굴을 직접 보는 게 아무래도 좋은데 좀 어, 비대면으로 대- 하게 되면 좀 아쉬울 뻔했는데 그래도 학교 측에서 대면 행사로 열어주셔서 신입생 얼굴들, 신입생 친구들 얼굴도 실제로 볼 수 있게 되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음, 코로나 시국 동안 열심히 공부하셔서 동국대학교 오시게 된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 즐거운 대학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동국대학교 경찰사법대학 학생회 홍보부장을 맡고 있는 오십육 기 김학중입니다. 일단 코로나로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원하시는 학교에 와서 축하드리고 올해 하는 일 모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이렇게 코로나가 심함에도 불구하고 새내기 분들과 이렇게 만나게 돼서 진짜 영광이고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
이날 직접 학교를 찾은 신입생들도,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집에서 유튜브로밖에 볼 수 없었던 신입생들도 모두 동국대학교에서만 느낄 수 있는 에너지로 앞으로 졸업할 때까지, 사회에 나가기까지 쭉 성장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지치고 아무도 내 노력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도 이 날의 무대를 보며, 이 무대가 만들어지기까지의 사십팔 시간을 보며 세상에는 빛나 보이지 않아도 충분히 스스로 빛내고 있는 사람들이 늘 곳곳에 있다는 것을 상기하고 우리 모두 역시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자신을 가꿔보도록 하자고요. 빛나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그대가 있어 우리가 있습니다.